손님, 매장에서 일회용 컵 사용 안 됩니다. 라는 말 안 들어본 지 꽤 오래되셨죠? 이천십팔 년 팔월에 시작된 플라스틱 일회용 컵 사용 규제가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길어지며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중단됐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람들의 소비 문화가 변화하면서 플라스틱 쓰레기 배출량이 급증했고, 환경부는 이를 막기 위해 사월부터 다시 일회용품 규제에 나섰습니다. 규제 대상 업종과 품목도 더 늘어났다고 하는데요. 알아볼까요? 사월 일일부터는 카페 및 식품 접객업 매장 내에서 플라스틱 용기 사용이 금지됩니다. 유월 십일부터는 일회용 컵 보증금제를 시행할 예정인데요. 소비자는 음료를 일회용 컵에 담아 구매할 때 삼백 원의 보증금을 내야 하고, 해당 컵을 구매했던 매장이나 다른 매장에 다시 돌려주면 이 삼백 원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. 십일월 이십사일부터는 일회용품 규제 품목 및 업종이 확대됩니다. 종이컵이나 플라스틱 빨대, 그리고 젓는 막대 등이 추가돼 매장 내 사용이 금지됩니다. 현재 대규모 점포와 슈퍼마켓에서 사용이 금지돼 있는 이 비닐봉투는 편의점 등 종합소매업과 제과점에서도 사용할 수가 없고요. 갑자기 비가 와서 편의점에서 급하게 구매했던 비닐 우산도 사용이 금지됩니다. 체육시설에서는 플라스틱 응원용품도 더 이상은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이를 어길 시 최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인데, 규제로 인한 현장의 혼선이 많은 만큼 정부가 당분간은 과태료 처분은 유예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폐플라스틱은 전년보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늘었는데, 테이크아웃 컵 사용량만 연간 이백삼십억 개, 플라스틱 빨대 사용량은 연간 백억 개라고 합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인데요. 하지만 이 중에 단 일 점 사 퍼센트만 재활용이 된다고 합니다. 환경 문제를 더 이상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일상에서부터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일회용품 줄이기에 관심을 가지고 줄여나가는 건 어떨까요?